안녕하세요. 어, 지금 시간에는 왕초보, 예, 한지 등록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위해 가지고 하겠습니다. 어, 일 권의 십칠 쪽에 기다리는 마음이라고 왈츠입니다. 사분의 삼 박자고요. 어, 템포는 조금 느리게 잡아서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어, 반주 형태는 기본 형태가 어, 아주 간단한 반주입니다. 예. 어, 일전에 한번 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도 한 번 더 쳐보고, 어, 그걸 갖다가 이제 반주만 쫙 하는 형태로 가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음, 그러니까 음계에 의해 가지고 주 멜로디들을 갖다가 쳐야 되니까, 어, 음계를 사용해서 음을 찾아가는 훈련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두 가지를 병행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엠알에서 나오는, 어, 멜로디 연주에다가 반주를 붙여보고요. 그 다음 멜로디를 빼고, 어, 멜로디를 직접 연주해가지고 음계를 익히는 뭐 그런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예, 가장 초보적인 왈츠 반주 형태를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이 곡에 엠알에 사용된 반주 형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 기본 형태는 풍짝짝 해가지고, 어, 세 박씩 논아서 그렇게, 에, 한 박씩 세 개로 논아서 한 마디에 세 박을 연주하게 돼 있고요. 기본 리듬이 그렇고, 그 다음에 그걸 배로 쪼개 가지고 한 마디에 여섯 개를, 에, 치는 방법이 있습니다. 스트로크로도 되고 손가락 스타일로도 됩니다. 그래서 거의 흡사한 소리가 나고요. 그래서 오늘 그 두 가지를 다 할 거고요. 어, 지금은 이제 기본형 반주 형태를 일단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개로 쪼개진 리듬을 해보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조는 사용된 조는 A 마이너 조고요. A 마이너 조는 음계가 단음계를 사용합니다. 단음계는 라에서부터 라까지 사용한 음계를 단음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주음이 라고요. 그 다음에 주인되는 화음도 라를 기준해서 쌓아올린 화음 A 마이너 코드가 됩니다. 그래서 A 마이너 코드를 누르고, 그 다음에 이제 사분의 삼 박자 왈츠. 사분의 삼은 전부 왈츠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습니다. 반주 형태, 리듬 이름이요. 그래서 왈츠 반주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저음 쪽을 한번 퐁 치고요. 저음이 예, 삼, 사, 오, 육 번 줄, 네 줄 정도를 친다. 그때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짝은 고음 쪽, 그러니까 일, 이, 삼, 사까지를 이제 네 줄 정도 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뭐 반드시 네 줄 탁 치긴 어렵죠. 그래서 네 줄 정도 마음에 두고 그렇게 치다 보면은 네 줄 근처에 예, 가는 소리가 나기 예, 됩니다. 그러면 그걸 이제 저음으로 치고요. 그 다음에 고음도 네 줄 정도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풍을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풍을 치고, 그 다음에 짝은 고음 쪽으로 네 줄. 자, 이렇게 다시 풍 짝짝. 자, 느리게 치면 이렇고요. 조금 빠르게 치면 이렇습니다. 자, 처음에 느리게 갑니다. 느리게 가가지고 정확도를 기한 후에 좀 숙달이 되면은 템포를 땡기는 게 정상입니다. 모든 악기는 다 느리게 연습해가지고 정상 템포로 합니다. 자, 왈츠 반주 형태를 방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이제 코드만 바꾸면은, 아, 이제 반주가 훌륭한 반주로 변합니다. 그걸 이제 실제로 엠알 틀어놔 놓고 왈츠 반주를 몇 마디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멜로디 나오는 데다가 반주를 입히면은 풍짝짝이 어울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요거는 왈츠의 반주 형태입니다. 어, 중요한 거는 뭔가 하면은, 어, 오른손이 기계처럼 똑같은 속도를 이렇게, 예, 가지고 리듬을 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왼손은 이제 코드가, 어, 마디 지날 때마다 착 그렇게 착 붙어 가지고, 어, 중간에 마디 지날 때 중간에 이렇게, 예, 쉬는 그 시간이 없도록 그렇게 연습하는 게 중요한 거지요. 예. 그거는 오랜 동안 코드를 자꾸 옮기고 옮기고 해야만이 가능합니다. 근데 그게 안 되면요, 반주가 어렵죠. 어, 노래가 가다 쉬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열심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오른손도 마찬가지고 왼손도 그렇고. 아, 오른손에 풍짝짝 단순한 리듬이긴 해도 기계처럼 똑같이 간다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오랫동안 풍짝짝을 쳐야만이 이분 소리로 가고 리듬도 정확한 박자로 가고 이렇게 변하겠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예, 기본 반주 형태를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반주는 이렇게 해서 노래를 입히면 됩니다. 아까 나온 멜로디에다가 뭐, 어, 멜로디를 빼고 노래를 하면 되겠죠. 노래하고 풍짝짝 하면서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반주 형태 아주 간단한 왈츠 풍짝짝 사분의 삼 박자 리듬을 아, 공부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음계를 가지고 멜로디 치는 걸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 일단 전주를 빼고요. 노래부터 이제, 예, 음계를 가지고 쳐야 되는데요. 음, 첫음이 랄랄라입니다. 그죠? 음. 일출봉에 해 뜨거든 있는데 거기 일출봉에가 랄랄라라죠. 자, 랄랄랄라인데 랄랄라 한 박씩이고요. 그 뒤에 라는 세 박이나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박자를 세 박을 계산을 해야 되죠. 그런데 이제, 예, 세 박이 기준이 이제 초보들한테는 없습니다. 그죠? 이게 세 박을 했는지 두 박을 했는지, 예, 어떻게 계산할 방법이 없지요. 그래서 이제, 에, 박자 계산에 관한 거는, 음, 뭐 차후에 하기로 하고요. 이 노래가, 어, 일반적으로 알려진 노래라서, 음, 뭐 이 노래를 하면서 이 정도 길이가 세 박쯤 되겠다라고 하고 대충 하시고요. 박자 계산은 뭐, 어, 하는 방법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박자 계산은 다음 이제 조금만 더 치다 보면 이따가 또 확인할 겁니다. 하는데 이제 세 박 같으면 세 박을 채워 엮는 뭐 그런 방법들이 있긴 합니다. 그걸 이제 설명도 드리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멜로디만 쳐야 되니까, 왜냐하면 반주까지 같이 해가 박자 계산까지 하고 이러면은요 복잡해지니까 왕초보 대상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반주 엮는 건 이따가 하긴 합니다. 하긴 하는데, 어, 왕초보분은 반주 엮는 거 신경 쓰시지 말고 지금 라가 어디 붙은지 도가 어디 붙은지 그거 찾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걸 해보겠습니다. 일출봉에 있는 자리 라라라라하고, 어, 쳐보겠, 쳐보겠습니다. 라는 여기 있죠.
그래서 라를 어, 이 번으로 쳐도 되고요. 될 수 있으면은 이제 라가 긴 박이 나오는 자리에는 삼으로 그냥 아예 삼으로 칩니다. 우리 이 포지션 이 번 손가락 간다고 했는데 여기는 왜 그러냐 하면 나중에 이 A 마이너를 눌러야 되기 때문에 A 마이너 누르면은 라가 삼 번 손가락에 가 있어요. 그래서 아예 삼으로 누르면은 어, 박자도 빨리 찾아갈 수 있고 편합니다. 이렇게 둘, 셋, 여기 속으로 쉬알립니다. 세 박이니까 라, 라, 라 한 박씩 하고, 그 다음에 라, 둘, 셋 이렇게 쉬알리고, 그 다음에 라가 두 박입니다. 점이 없는 이분음표라서 라 하나 하고 하나를 더 속으로 쉬알리면요 두 박이 되겠죠. 라에서 한 박, 하나에서 한 박, 합쳐서 두 박. 라 하나 또 둘, 셋, 솔, 시, 라, 미. 자, 이렇게 되는데요. 솔, 시, 라 할 때 솔이 한 박 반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박 반의 개념을 머리 심어주는 게 이게 상당히 어렵고요. 그래서 솔, 시, 라, 미 이렇게 외우세요. 솔, 시, 라, 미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한 박 반이 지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솔, 시 한 박 반하고 뒤에 있는 반박하고 같이 뭉치는 훈련을 머릿속에 각인을 시킵니다. 그래갖고 이제 박자 계산을 따로 어, 안 해도 어, 찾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솔, 시, 라, 미, 둘, 셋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런 방법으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쫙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어, 처음에는 막 박자하고 계산해 보니까 안 되겠다 이러면요, 그냥 음 찾는 데만 치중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랄랄랄라 찾았고, 그 다음에 라도 시도 시라 찾았고, 그래가지고 음을 칠 수 있다. 이제 뭐 그게 예, 왕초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지요. 이렇게 둘, 솔 시알이고, 둘, 셋, 솔, 시, 라, 미. 중요한 건 솔, 시 했는데 시는 반박밖에 안 되니까 라로 빨리 내려와야 되죠. 그래서 입으로 하면 이렇습니다. 솔, 시, 라, 미 이렇게 빨리 착 붙여줄 수 있도록 치고 또 치고 요 두 마디를 가지고요. 엄청난 연습을 해야지 한 박 반에서 반박이 한 박으로 빨리 내려올 수 있고 이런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쉽게 쑥 지나가면 안 되고요. 솔, 시, 라, 미를 갖다 이제 머릿속에 각인된 박자가 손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쳐야 됩니다. 솔, 시, 라, 미, 둘, 셋 요렇게. 알겠죠? 자, 이제 요렇게 갖고 뭐 뒤에 뭐 음표 라는 라 치면 되고요. 도는 도 치면 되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쫙 이제 곡을 쳐봅니다. 쳐가지고 어, 능숙하게 쫙 지나갈 수 있도록 끊김이 별로 없이 착 갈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음계를 착 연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된다 싶으면은 이제 음, 왈츠 반주 풍짝짝 중에 일부를 갖다 여기다가 넣게 됩니다. 그래, 그렇게 하면은 이제 코드 연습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박자 계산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방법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요. 자, 처음에 일출봉에 있는데 일출봉은 한 박은 예, 그 중간 사이에 뭘 넣지를 않고요. 그냥 지나가고, 그 다음에 세 박은 멜로디를 라를 치고 한 박으로 계산하고요. 그 다음에 A 마이너를 눌러가지고 코드를 눌러가지고 뒤에 남은 두 박을 어, 왈츠 리듬을 채우였습니다. 이렇게 라를 치고 뒤에 처음에는 쿵짝짝인데 쿵은 라 때문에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짝짝만 칩니다. 그러면 두 박이 되지요. 라가 한 박 되고 그 다음에 짝, 짝 이렇게 두 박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세 박을 계산하고요. 세 박을 이렇게 라를 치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더 어, 꽉 차지고요. 어, 연주 형태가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 빈자리를 메꿔 잇는 역할을 합니다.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는데 어, 이제 주의할 점은 스트로크를 할 때는 여러 선을 치기 때문에 단음을 친 것보다 소리가 이렇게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트로크를 살살 합니다. 아주 부드럽게, 예, 힘을 빼고서. 자, 이렇게 박자 계산하고 코드 연습도 하고. 자, 두 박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해 뜨거든 나온 해자리가 두 박입니다. 라가 두 박이죠. 그래서 아까 세 박은 짝짝 두 개를 넣어줬는데 두 박은 한 개만 넣어줍니다. 그러면 라가 한 박이고 짝이 한 박이고 그래 합쳐서 두 박이 되지요. 이렇게. 그 다음에 도를 치고 그 다음에 시, 도, 시, 시, 도, 시 한 박 있는 자리는 코드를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시, 도, 시만 치고요. 그 다음에 음표, 긴 음표가 나올 때만 이제 코드를 눌러서 어, 채우였습니다. 그 박자 길이만큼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또 그 어떤 날 할 자리 구도 라지요. 그래서 라 하고 세 박이라서 짝짝을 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솔, 시, 라, 미. 자, 미인데 E seven이 나왔어요. 그래서 seven을 어, 빼고 E로 대체합니다. E는 A 마이너에서 그대로 하나 한 줄씩 위로 올라간 평행이동한 게 E입니다. 왜냐하면 미를 쳐야 되니까요. 그래서 미를 치면은 E잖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E 맞아요. 이렇게 하면은 E밖에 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E seven을 할 수도 있습니다. 손가락이 어려워서 그렇지. 초보는 저 레를 누르면 E seven이 되는데 우리 삼 페이지 코드표에 보면은 밑에 단에 보면요. E seven 요로 요거 손가락 네 개를 다 쓰는 E seven이 있는데 그걸 누르면 되고요. 초보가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손가락 네 개, 세 개 손가락 힘없는데 이거 눌러가 소리 이쁘게 나긴 어렵거든요. 그래서 요걸 일단은 생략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음에 손가락 힘 생기거들랑 seven 음을 붙이면 E seven 됩니다. 요런 소리 납니다. 요게 E seven. 그 다음에 요것도 E seven. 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E seven 하실 분은 미리 연습하실 분 하시고, 그럼 뭐 아이고 힘들어 E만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미가 타이로 붙어가지고 뒤에 세 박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합이 여섯 박인데요. 어, 뒤에는 보면, 뒷마디는 보면 미솔라시도 하고 오브리카토라 해가 간주를 넣어놨습니다. 예, 간주를 오브리카토라 하거든요. 그래서 엇, 미, 솔, 라 그렇게 반박 쉬고 미, 솔, 솔 샵이죠. 솔, 라, 시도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요. 저 음치기가 어렵다 싶으면은 그냥 그 자리에 풍짝짝 세 박의 리듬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채워줍니다. 자, 그 부분 해볼게요. 솔, 시, 라, 미, 짝, 짝, 그 다음에 풍, 짝, 짝. 이렇게 통으로 한마디를 착 이렇게 타이가 붙었거나 쉬거나 하면은 전체를 풍짝짝 리듬 한 다리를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이제 연주 형태죠. 요거는 예. 기타가 노래하는 연주 형태입니다. 아까는 처음에 했던 것 풍짝짝만 계속 치는 거는 반주 형태고요. 노래가 뭐 악기가 연주를 하든지 안 그러면 입으로 노래하든지 거기에 반주를 해주는 거죠. 기타가요. 근데 방금 했는 거는 기타가 이제 노래하듯이 연주 형태로 갔습니다. 자, 그걸 몇 마디만 해볼게요.
자, 요렇게 했고요. 사용 코드는 E를 했습니다. 이 세븐을 E로 고쳐서 했고요. 이 세븐 할 수 있으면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꼭 끝까지 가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곡은 어, 완성되는 거지요. 쉽게. 자, 이제 요거까지는 이제 왕초보 레슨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초보반에 왕초보도 있고 몇 년 하신 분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왈츠는 사실은 이 곡은 너무 쉬워서 몇 년 하신 분은 참 쉽죠. 안 해도 될 정도로. 뭐 그래도 뭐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어, 안 그러면은 뭐 이 뭐 다른 레슨이 또, 어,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걸 참고해서 또 연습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요거를 또, 어, 다른 형태로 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주를 갖다가 풍짝짝을 하지를 않고요. 세 개를 여섯 개로 쪼개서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일단 스트로크를 먼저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요걸 손가락 형태로 아르페지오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형태로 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여섯 개를 쪼개면요. 저음을 두 개 치고요. 그 다음에 고음도 두 개 치고 그런데요. 고음을, 어, 두 개 치는 게 아니고 두 박자는 고음 한 번, 저음 한 번. 세 박자도 고음 한 번, 저음 한 번. 이렇게. 자, 그걸 전체를 입으로 하면요. 어, 한 박을 저음 두 개 친다 했으니까 이렇게 아까보다는 빠르게 반박씩 풍풍 이렇게 칩니다. 그 다음에 고음을 한 치고 저음을 한 치는 이제 두 개, 두 개, 팔 번 음표 두 개지요. 이렇게. 이렇게 고음 쪽으로 쫙 치고 그 다음에 저음을 풍 치고 또 한 번 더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저음 두 개 풍풍, 그 다음에 짝풍 합니다. 또 짝풍. 우리 합이 여섯 개 됩니다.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요런 반주 형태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요렇게 여섯 개 쪼개서 스트로크로, 어, 왈츠를 반주합니다. 자, 이제 뭐 이거 뭐 몇 년 하신 분들은 누누이 설명해 가지고 벌써 아, 알고 계십니다. 알고 계시는데 복습 차원에서 해보시고요. 어, 자, 이제 일출봉에부터, 어, 반주하고 멜로디 나오는 데다가 제가 이 반주를 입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멜로디를 좀 키우고요.
자, 갑니다. 노래부터 합니다. 일출봉에부터 전주나 뭐 전주가 저 노래 한 부분을 빼서 내놓은 거기 때문에 노래 쭉 하게 되면 전주는 뭐 자연히 됩니다. 해볼게요. 자, 지금은 또 세 개만 칩니다. 여섯 개. 자, 세 개랑 섞었어요. 자, 요렇게 뭐 퐁짝짝 했다가 퐁퐁 짠짠짠 했다가 이렇게 섞어도 되고요. 자, 그런 식으로 연습을 쭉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개짜리를 손가락으로 해보겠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요. 음, 손가락으로는 엄지손가락 하나 P 해가 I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엠 에이를 같이 하고, 그 다음에 I 하고, 그거를 한 번 더 합니다. 이렇게 간단하죠. P, I, M, A, I, M, A, I 이렇게 여섯 개를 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박을 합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아르페지오 형태입니다. 자, 그걸 가지고 여기 반주를 또 붙여 보겠습니다. 자, 스트로크.
자, 이렇게 섞, 스트로크하고 또 아르페지오하고 섞어도 뭐 그렇게, 어, 이물질처럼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잘 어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왈츠 반주 형태, 어, 세 가지를 했고요. 어, 스, 어, 아르페지오 하나, 그 다음에 스트로크 두 가지 스타일, 뭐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곡이, 예, 이 곡만 이렇게 어울리나, 이 왈츠 반주가 그렇지 않고요. 사분의 삼 박자의 곡들은 다 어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사분의 삼 박자고 그 옆에 있는 그 엄마의 누나를 다시 찾아가지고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엄마의 누나인데요. 여기도 전주를 빼고 뭐 똑같으니까요. 어, 노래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 홍짝짝으로 해보고요. 그 다음에 아르페지오도 해보고, 그 다음에 스트로크도 해보고, 그래 세 가지, 어, 기본 풍짝짝, 그 다음에 풍풍 짜짜짝 풍 하고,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역시 아르페지오도 풍풍 짠짠 짠짠이죠. 그걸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반주 형태만 이야기하려다 멜로디도 몇 개 치긴 했습니다. 자, 멜로디 이것도 똑같으니까 그냥 라도시라 레도시라 이렇게 멜로디 또 연습하시면 되고요. 반주 형태 연습하시면 되고, 모든 왈츠는 이렇게 이 반주로, 어, 쓰면은 다 어울리게 돼 있고요. 노래 반주도 되고 그렇습니다. 음, 그거를 뭐, 어, 노래를 하게 되면요. 이거 뭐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마이크를 대야 뭐 제 소리가 나서 이렇게 생으로 하게 되면요, 좀 이분 목소리가 안 됩니다. 그래도 한 두 마디만 해보겠습니다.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자, 이렇게 반주 여섯 개 해가지고 노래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세 개만 넣어 할 수도 있고요. 들에는 반짝이는 긴 모래빛, 이렇게 풍짝짝 하면서 노래도 또 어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왈츠를 일부를 해봤습니다. 또 다른 형태의 반주가 있긴 한데요. 오늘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고요. 영상이 너무 길면 안 좋으니까 오늘은 어, 왕초보 왈츠에 관해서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